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마지막 주자로 그리스도와의 여정을 감내하는 자라는 사실은 한없는 영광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또 두려움이나 근심으로 왜곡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이문을 남겼을 때 그는 이전에 어떠한 세대도 누리지 못하는 영광의 메달을 차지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마지막 짐승의 나라, 다니엘서 칠 장에 말하는 넷째 짐승이 올라오는 형세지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들을 준비하는 자들에게 보는 눈은 복되고 듣는 귀는 복됩니다. 합당하게 준비되는 자들 안에서 내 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드러나기 시작하는 영광은 영광에서 영광으로, 영광의 한없는 업그레이드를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그걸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채워진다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영광을 입은 여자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충만하게 실체로 드러난 자들, 이 마지막 때 남은 자들, 교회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피난처로 들어가요. 우리는 내 안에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아는 일을 온전히 갈망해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사도 바울도 내 안에 영광의 소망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빌립보서에서 증거하기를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바 그 은혜를 쫓아간다라고 말을 해요. 뒤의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이전에 나의 모든 영광들, 내 이름의 영광들은 다 배설물로 되어버리고, 그러한 자들이 마지막 주자이고 그러한 자들이 그리스도의 신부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자신의 이름으로 두르시고 스가랴 예언서에서 나타난 대로 내가 불성곽으로 그를 두르고 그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자신의 그릇을 온전하게 다루시고 준비하십니다. 토기장이 손에서 어머니로부터 예인이까지 각 사람은 그의 영과 혼과 몸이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다루어져야 돼요. 신랑 앞에서는 흠없는 신부라는 영광은 우리 주 하나님의 열심과 질투를 보여줍니다. 만물의 마지막 때는 오늘날 지상교회들과 성도들, 목사들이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진정한 교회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교회다. 주님은 반드시 검증하세요. 주님은 자신의 교회를 자신이 스스로 세우신다라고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셨어요. 본문 칠 절, 만물의 마지막 때가 다가옴을 상기시키면서 성도들을 깨워 준비시킵니다. 사도 베드로는 거룩한 행실, 합당한 경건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며 간절히 사모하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을 우리의 종교적 경건이 어떠한가 이걸로 읽지 아니하고 현실주의적으로 읽어야 돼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은 현실주의자 마냥 지상교회들과 성도들을 냉정하게 판단을 하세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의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너희는 아버지라고 부른다라고 적고 있어요. 주님의 심판은 가장 냉혹하고 냉정해요. 마태복음 칠 장에서 이미 증거하고 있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아무리 불러도 나는 너를 모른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성도의 연약함은 죄악과 허물이 드러나는 틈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강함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는 기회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연약할 때가 곧 그때가 강함이라. 그건 뭐예요? 나의 자아와 혼이 온전히 다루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에 심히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다루어진 자아와 혼을 사용하셔서 그리스도의 강함과 지혜와 능력을 드러낸다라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는 신랑이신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은 중요합니다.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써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그러한 자들을 주님의 보좌에 함께 앉히세요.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자들, 아무리 첫째 부활, 새 예루살렘 성, 막 주님 곧 오신다 글자로 적든 막 간판으로 만들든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점도 없고 흠도 없어야 돼요. 그 판단은 주님이 내리세요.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우리를 토기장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손으로 말라기 삼 장 사 장 친히 빚으시는 거예요. 만물의 마지막 때는 그리스도의 영광이 달빛이나 햇빛이 쓸모없는 영광이 영광으로 영광으로 압도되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이사야서 보면은 나와 있어요. 우리는 이러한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지 못하기에 이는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영광을 옷 입지 않은 자들의 부끄러움이지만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바는 이 영광을 입은 자들, 어린 양의 신부들이 일어나기를 갈망한다라는 거예요. 지상 교회들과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영광이 내 안에 드러날 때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현상이지 집단적인 입술의 고백이나 찬양에서 나오지 않아요. 종교 본산지에서 일어나는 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라고 말을 하지 않아요. 그리스도 메신저 사도는 만물의 마지막 때 칠 절에 나타난 대로 먼저 정신을 차려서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명령합니다. 성실함과 열심으로 무장한 기도 경건도 중요하지만 사도가 말하는 말은 방향과 중심과 목적을 잃지 않는 기도 경건을 주문하는 거예요.
근신하라 이 증거는 사 장 일 절 이 절부터 나오는 영적 도덕적 명령어입니다. 일 절 이 절을 읽어봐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이게 칠 절에 근신하라 이 명령어가 일 절 이 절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일 절 이 절에 육체의 고난을 받다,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안에 나의 자아와 혼에 역사할수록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다시 말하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온전하게 순종하신 본을 따라서 자신의 육을 제어하고 쳐서 복종시키는 그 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걸 근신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사 장 이 절이 유일하게 가능한 방식이 뭐냐? 일 절에서 사도가 뭐라고 말해요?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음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즉 사도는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음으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사는 것이 가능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자신 안에 현실적으로 새겨짐으로써 경건하게 마지막 만물의 때를 살아간다라는 말이에요. 베드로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뭘 말해요? 죄를 그치는 육체의 고난이 새겨져서 마지막 때를 산다라는 거예요. 만물의 마지막 때를. 그래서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있어야 돼요. 사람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겪은 삶, 그 증거가 나에게 같이 있을 때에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아서 육체의 정욕을 따르지 아니하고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뜻을 살아 살아가는 그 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 가능하지 않아요. 요한계시록 잘 읽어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로 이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증거가 내 안에서 있다라는 거예요. 만물의 마지막 때 종교 본산지는 루시퍼로부터 일어나는 바벨론 영에 취합니다. 그러한 바벨로니안들은 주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아요. 오직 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드러난 자들이, 예수님의 흔적을 가진 자들이 만물의 마지막 때 합당한 자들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과 계획과 뜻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은 자신이 구원할 자들을 모두 영적 삼일길을 걷게 하시고 그들 안에 십자가의 비밀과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또한 오늘 본문 팔 절에 근신하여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고 그리스도가 보이신 순종의 본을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에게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뜨겁게 서로 사랑하다라는 이 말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영적 삼일길을 걷는다고 하였을 때 그로 말미암아 요동하며 근신하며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한 방식 그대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사랑 실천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용과 짐승 적그리스도와 그들의 아젠다를 드러내는 짐승의 세력들의 권세 아래에서 성도들에게서 드러나는 서로 사랑은 그리스도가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본을 나타냅니다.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은 다른 사랑이 아니에요. 다른 사랑 행위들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보이신, 드러내신, 행하신 사랑만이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는 거예요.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나타나는 성도의 섬김과 봉사에 관하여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본을 쫓아 그대로 행하는 선한 청지기를 증거해요. 그래서 십일 절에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목사 직분자들이 선한 청지기들인지 악하고 게으른 청지기들인지 주님은 현실주의자로 그들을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의 방식과 룰에서 만물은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일하심은 알파와 오메가로 창세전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름입니다. 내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증거하신 그리스도의 목적은 만물 가운데 드러나고 성취되어야 할 하나님의 뜻과 의도예요. 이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드러날 때에 만물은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배우게 된다라는 거예요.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라는 증거는 만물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지는 그리스도의 비밀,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과 뜻이 실체로 알려진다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성도들과 지상교회는 세상의 찢기가 아니라 세상의 것으로 불려지면 루시퍼에 추종된 바빌로니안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사도는 우리는 만물의 찢기다, 그렇게 자신을 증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세상의 자취가 다 사라져가는 만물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합당한 성도들은 세세무궁하도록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목격합니다. 그러한 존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거예요. 이러한 혼돈과 거짓과 어둠 가운데서 믿음의 형제자매들은 회개의 영을 구하면서 그리스도가 사람이 되사 아버지의 뜻에 온전하게 순종하기 위하여 친히 보이신 본을 쫓아 세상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함을 드러내야 합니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입은 자들은 그 어느 세대 아들들보다 존귀하기 때문에 마지막 바턴을 받은 마지막 주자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준비되면 주님은 우리 세대에 오십니다. 이 마지막 세대에 주님은 오시는 거예요. 기도합시다.